혹시 요즘 들어 계단을 오를 때 자연스럽게 난간을 꼭 잡게 된다든지, 바닥에 쪼그려 앉았다가 일어날 때 아이고 하는 소리가 먼저 나온다든지, 아니면 장을 보다 중간에 의자에 잠깐 앉아 쉬고 싶을 때가 많아졌나요? 많은 분들이 이런 변화를 그냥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기지만 사실 이런 신호들이 우리 몸에서 보내는 중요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하셔서 건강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특히 60대 이후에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가장 먼저 의심해야 할 것이 바로 단백질 부족으로 인한 근육 손실입니다. 근육은 단순히 힘을 쓰는 조직이 아니라 우리 몸의 에너지 소비와 면역력, 심지어 균형 감각과 뼈 건강까지 책임지는 핵심 기관인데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줄어들기 때문에 방치하면 몸 전체 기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우리가 단백질을 먹고 있다고 생각해도 실제로는 우리 몸에 제대로 흡수되지 않아서 효과가 거의 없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젊었을 때는 계란 하나, 고기 한 점만 먹어도 충분했을지 몰라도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량이 줄고 소화 효소도 감소해서 단백질 분해와 흡수 효율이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똑같이 먹어도 근육으로 가는 양이 훨씬 적어지고 몸은 점점 힘을 잃게 됩니다. 실제로 제 지인 한 분은 70대 초반에 등산을 즐기던 분이었는데 몇 년 사이에 근력이 급격히 줄어 계단 오르기도 힘들어졌습니다. 병원에서는 특별한 질병이 없다고 했지만 식습관을 살펴보니 단백질 섭취량이 하루 권장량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했고 먹는 시간과 방식도 효율적이지 않았습니다. 식단을 조정하고 나서 3개월 만에 그분은 다시 주말마다 가벼운 산행을 할 정도로 회복했죠. 그렇다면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어야 나이 들어서도 근육을 지킬 수 있을까요? 의외로 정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흔한 식재료지만 조리법과 섭취 타이밍만 바꿔도 근육과 기력을 되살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먼저 소개하고 싶은 건 황태입니다. 황태는 명태를 겨울 찬바람에 말린 것으로 이 과정에서 단백질이 농축되고 소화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100g에 무려 70g이 넘는 단백질이 들어있는데 이는 계란 10개 이상의 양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황태국을 끓이면 국물만 먹고 건더기는 남기는데 사실 단백질은 국물이 아니라 건더기에 있습니다. 황태를 불릴 때는 쌀뜨물을 쓰면 비린내를 잡고 맛도 깊어집니다. 미역이나 콩나물과 함께 끓이면 영양 밸런스가 좋아지고 물을 넣으면 단백질 흡수까지 도와줍니다. 다만 국물은 너무 짜게 하지 말고 건더기를 중심으로 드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는 두부입니다. 두부 한 모에는 약 20g 안팎의 단백질이 들어있으며 가격 대비 영양 효율이 탁월합니다. 특히 고기를 잘 못 씹거나 소화가 안 되는 분들에게는 두부가 최고의 대안입니다.
단백질이 이미 부드러운 형태로 분해돼 있어 흡수가 쉽고 여성분들에게 좋은 이소플라본이 풍부해 갱년기 이후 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구입할 때는 단단한 두부를 고르시는 것이 좋고 국산 콩으로 만든 제품이면 더 안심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따뜻하게 쪄서 간단히, 점심에는 양념에 졸여서, 저녁에는 된장국에 넣어 드시면 하루 3번 다른 맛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병아리 콩입니다. 100g에 20g 가까운 단백질이 들어있고 식이섬유도 풍부해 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특히 변비가 있는 분들에게 좋으며 혈당 상승 속도를 완만하게 해 식후 졸음이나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병아리콩은 한 번에 넉넉히 삶아 소분해 냉동 보관하면 2, 3개월간 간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샐러드, 밥, 스프, 죽 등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 가능하고 믹서에 갈아 음료로 마시면 소화가 더 쉬워집니다. 처음에는 소량으로 시작해 위가 적응하면 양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들깨입니다. 들깨 한 큰술에는 약 3g의 단백질과 함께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이 들어있어 혈관 건강과 뇌 건강에 좋습니다. 나물 무침이나 국, 죽 등에 넣으면 고소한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고 특히 시금치나 콩나물에 들깨가루를 넣으면 비린맛이 사라져 아이들도 잘 먹습니다. 다만 칼로리가 높아 하루 한두 스푼을 권장하며 혈액 응고 억제 성질이 있어 관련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전문가와 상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시금치와 버섯입니다. 채소라 단백질이 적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시금치 3컵에는 2g, 버섯 100g에는 3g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칼로리는 낮고 영양소는 풍부해 많이 먹어도 부담이 없으며 시금치는 철분, 칼슘, 비타민 K, 버섯은 면역력 강화 성분이 들어있어 근육 건강과 회복력에 도움을 줍니다. 시금치는 살짝 데쳐서 떫은 맛을 없애고 버섯은 씻지 말고 닦아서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언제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하루 필요 단백질을 아침, 점심, 저녁에 나눠 먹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며 한 끼에 20에서 30g을 목표로 하세요. 아침에는 황태국과 두부, 점심에는 현미밥과 들깨나물, 저녁에는 계란찜과 버섯 시금치, 반찬을 곁들이면 하루 60g 이상을 무리 없이 채울 수 있습니다. 여기에 간식으로 병아리콩이나 무가당 두유를 더하면 금상첨화입니다. 그리고 단백질을 먹을 때는 비타민 B군이 풍부한 채소나 곡물, 건강한 지방과 함께 먹으면 근육 합성이 더 잘 됩니다. 반대로 식사 직후 커피나 녹차는 피하고 알코올과 지나친 나트륨 섭취도 단백질 활용을 방해하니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식단 변화만큼 중요한 게 가벼운 운동입니다. 단백질이 근육으로 가려면 자극이 필요하니 하루 20에서 30분 산책이나 간단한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훨씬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물도 자주 조금씩 마셔야 단백질 대사가 원활해집니다. 오늘 저녁부터 황태국에 건더기까지 챙기고 두부 반찬 하나 추가하고 병아리콩을 밥에 넣는 것처럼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3개월 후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한결 가벼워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말처럼 오늘 시작하는 그 한 숟가락이 내년 건강한 나를 만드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